봐. 루이 떠. 괜찮아. 짖어. 싸워. 이 새끼 공같이 생긴 이 새끼. 자, 루이 해. 공같이 생긴 싸워. 이거 올라가. 그렇지. 그렇지. 붙어 루이야. 아무것도 아니야. 저거 대가 뭐, 뭐 대가리만 크다. 그렇지. 해. 짖어. 루이야 짖어. 이리와. 루이야 짖어. 이 새끼. 올라. 짖어. 루이 해. 그렇지. 싸워. 그렇지. 또 싸워. 또 루이 싸워. 싸워. 괜찮아. 아빠 있잖아. 또 해. 해. 이리와. 싸워. 야구 싸워. 야구 싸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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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와 루이. 해봐. 싸워. 싸울 거야? 싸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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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루이야. 해. 해. 에이, 나오면 싸워본다.